안녕하세요. 채널 EVP입니다. 오늘도 선박캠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부분이 도면을 가지고 CAM 작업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경계선 라인을 가지고 양면 가공 진행하도록 할게요. 치수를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치수가 누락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자, 계산기를 이용해서 치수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31 더하기, 31, 그 다음에 27 더하기, 58에, 그 다음에 11 플러스 5, 16 더하기, 74에 10, 84 마이너스 98, 13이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14를 더하면 13이가 되겠네요. 9 플러스 13 플러스 5, 27. 오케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된다. 자, 다시는 이걸 CAM 작업을 할게요. 먼저 평면에 가셔서 선반 플러스 직경 플러스 2 플러스 클릭, 그 다음에 클릭 띄워서 가셔가지고 이렇게 보죠. 마이너스 2, 2, 그 다음에 Z요 오른쪽 위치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T는 49, 그 다음에 Z 마이너스 50 이렇게 해서 T는 52 이렇게 해서 마무리입니다. 그랬으면 마찬가지로 사각형 능력을 사각형. 저는 여기다 평면을 못 해줬는데 못 않습니다. 바로 좌표를 이렇게 지워볼게요. 그러면 T가 49, 45, 에 Z가 마이너스 7 지워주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0 이렇게 해서 사각형 대주면 되겠습니다. 다 됐으면 모따기 C2 모따기를 진행을 합니다. 다 됐죠? 다 됐으면 이걸 가지고 view 이렇게 표시, 그 다음에 황색 가공 들어서 작업을 진행합니다. 얘는 27-2가 되네요. 이 시점 여기서 시작해서 방향 잡아주고 여기까지 확인. 자, 이런 같은 경우에는 바이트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효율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동 속도와 주축 회전수와 최대 회전수를 맞추셔야겠고 재생용 펴주시고, 그 다음에 확인 하셔가지고 다른 거 없고 진행은 땅, 그 다음에 컨트롤, 그 다음에 오른쪽 모습 진폭기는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Z 이송 설정도 안 하고요. 그 다음에 확인합니다. 이렇게 해서 황색 진행하고요. 이어서 정삭 들어갑니다. 정삭도 똑같은 위치이기 때문에 최종점만 선택해주시면 버튼 확인. 그 다음에 바이트도 한번 그렇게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선택해서 공부번호 한번 맞추시고, 그 다음에 이속도는 0.1, 그 다음에 회전수 300에 아날로그 최대 4000 결정 켜주시고 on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확인하셔가지고 다른 데 없고 컨트롤 오른쪽 전체 진입 안 함. 이렇게 쪽 이속점 됐고 확인. 정삭까지 진행하고요. 정삭 끝났으면 홈바이트 이용해서 두 점을 이용한 영역 설정 해주시고 엔터. 네, 홈바이트 폭이 중요하죠. 3, 3, 2, 0 해주시고 공구번호, 그 다음에 이속점 정사 필요 없고 정삭 주주는 필요 없고, 그 다음에 회전수는 70에 700 정도 해서 저속으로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 다음에 별상 필요했죠. 프론트 on. 홈파기 형태는 방향은 수직방향 맞고요. 항상만 수정해주면 마이너스 방향 시작해서 얘는 여유를 안 주고요. 그 다음에 두 시간 1 줍니다. 그 다음에는 홈파기 선택을 하셔가지고 홈파기 정도 취소, 확인 눌러가지고 이렇게 홈 작업을 완료합니다. 받으시면은 네, 속성하셔가지고 설정해 주시고요. 재료는 여유가 1 주고 이거 주시고, 그 다음에 50에 100 정도 되겠습니다. 확인. 받으시면 전체 재생성. 그 다음에 2차원 모의 가공. 이렇게 2차원 모의 가공 끝나고요. 받으시면은 3D 모의 가공. 3D 같은 경우는 화질 좋게 하고, 조건은 공구 색상을 바꿉니다. 그 다음에 플레이 눌러주시면 작업 시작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위치가 완성됐고요. 받으시면 확인 눌러주시고, C코드 뽑아주시면 되겠어요. C코드는 찾기 편하게 위치 설정해 주시고, 저장합니다. 그 다음에 SC 데이터가 나올 거고요. SC 데이터 나오면은 주소를 지워주시면 되겠죠. 안 지워도 상관없는데 주소 때문에 간혹 프로그램 전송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 감아주시고, 한글을 더 시간 한글 때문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홈은 홈이 중요한데 홈은 이 P가 X로 바꿔주시고 X. 그 다음 C는 X는 48 정도, 마찬가지로 BX, C는 X는 48 정도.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어요. 다시 저장. 그 다음에 마무리. 다시 파일 색깔을 가지고 저장해놓고 A-17-A 저장해놓고 다시 이제 반대쪽 CAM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평균 하셔가지고 선반 직경이 D 플러스 C 플러스 그리고 정확하게 작업하죠. 그 다음에 상황 꺼주세요. D 붙으니까 그리기 속도를 이용해서 걸어주시면 마이너스 2, 2, 그 다음에 Z는, 그 다음 D는 10 이렇게 해서 1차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16, 16, 마이너스 10, D는 14, 그 다음에 10 플러스 24에 29까지, 29까지 이동합니다. 그래서 Z는 29, 그 다음 D는 30, 그 다음 Z는 40, 이건 40, 그 다음에 D는 37, D는 37, D는 37, Z-49 이렇게 이동하죠. 그 다음에 이거 안 들어가요. 그 다음에 50, 62, Z-62, 그 다음에 Z-67. 자, 얘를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한번 도면 뽑아보죠. 여기 또 1, 49, 여기 또 1, 97, 그 다음에 여기 60. 때문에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용해서 또 이용하고 D는 49, D는 49, 그 다음에 Z-69, D는 52 이렇게 해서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에 구성 하셔가지고 이 양쪽을 찍어주고 R을 눌러주시고 R을 누르십니다. 아래 방향 클릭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게 C1.5 같다고 했네. C2보다 작아졌네. 그럼 C1.5, C1.5 할까요? C1.5 얘랑 얘랑 예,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2m짜리 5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사각형 하나 그려주고, 사각형은 5, 마이너스 얼마냐? 2, 5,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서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도형 다 그렸고요. 다시 진행은 큐에서 작업을 표시. 자, 먼저 항상 먼저 진행합니다. A-17-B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위치해가지고 확인. 공부 컨셉 나오세요. 그 다음에 항상 점이 200, 3000 줄선 켜주고, 원점이 200, 3000에서 키고 항상 하셔서 진입 켜고, 그 다음에 컨트롤 오른쪽 전체 진입 마이너스 90, 그 다음에 Z 주소 설정 두 번째 클릭 확인 확인. 그리고 확인하죠. 나 이어서 정사 최종 눌러주고 확인. 공 만들어주세요. 생성 삐죽한 거 샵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합니다. 아, 이거 참 보신 것 같은데 0.4가 돼. 0.4 완료된다. 이렇게 3번 3번 0.1 300 4000. 그 다음에 첫선을 켜주고, 정사 하셔가지고 컴퓨터 컨트롤 진입 마이너스 90, 그 다음에 Z 주소 설정 두 번째 확인 확인. 이렇게 해서 또 정사까지 나오시고, 그 다음에 홈을 갑시다. 두 점을 이용해서 2번 컨트롤. 그래서 홈 바이트 홈 중요하고요. 3 확인하고, 그 다음에 5번, 5번, 1번. 항상 이 속도는 0.4, 0.4, 40, 70에 700 정도에서 회전 지워주시고 자성을 킵니다. 홈파기 형태 파라미터, 패스 홈파기 형태 파라미터에서는 여기 안 줍니다. 그리고 1천 2 드레 주고요. 마이너스 넣어주시고, 얘는 3 주고 높이 정상 필요 합니다. 이렇게 해서 호흡해주고요. 마지막 나사. 나사 같은 경우는 방향 잘 보시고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7번, 1번, 이렇게 회전수는 7번 플러스 저장해 주시고, 그 다음에 나사에서는 이 주축 최대 변수, 최대 주축 변수도 필요가 없다. 나사에서 피치 1.5, 그 다음에 측지름, 가공 비용 적고, 계산, 시작 진도 B, 끝 진도 B. 이렇게 지워주시고, 다시 나사로 합니다. 20평 박스가 보고요. 최종 가공간격은 0.05 하고요. 횟수는 6K에, 그 다음에 진도 1, 경화증 2.5, 진도량 1에서 나머지 다시 다시 마찬가지로 속성에 가셔서 주요 설정, 속성에 가서 여기 걸리주고, 그 다음에 직변값 기입 주시고, 다시 전체 재생성, 그 다음에 2D 시뮬레이션하고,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3D, 3D는 두 번째 가셔가지고 09 70 3 주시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거 빼고 클릭 눌러서 제어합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황사점과 나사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잘 깔린 것 같아요. 다음에 이제 뽑아주시고, 위치만 선정해서 저장해주시고, 다음 프로그램 번호랑 주소 지워주고, 그 다음에 X값 넣어주고 1 X값 추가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X값 넣어주고 70.1 넣어주고 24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주소 지어주고 F 넣어주고 다 됐습니다. 다 됐으면 저장. 끝났으면 VCNC 빼가지고요. 프론트 보아야겠죠. 소재 바꿔주고 소재는 98이니까 96, 55 주시면 되고, 공구도 샵 광고 똑같은 걸로 떠주시면 되겠고, 원점 잡아주시고, 자, 지금 전했던 거 그대로지만 공구가 더 이렇게 다시 수정해주고 원점 떨어주고, 그러시면 이제 편집에 가셔서 메뉴 옵션 1번에 가져가지고 여기를 1mm 지워주시면 Z-387, 3번도 Z-387, 5번도 Z-387, 7번도 Z-393 이렇게 맞춰주시고, 자, 그럼 이제 자동 주시면 되겠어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황삭 됐고, 정삭 됐고, 홈 됩니다. 이렇게 이제 D도 같고요. 자, 그랬으면 돌려보기. 통해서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또 잡아보지 한번. 이제 자동 자, 황삭을 열심히 갖고 있네요. 황삭 가공. 다 됐으면 정삭 가공. 그 다음에 홈 가공. 그 다음에 마지막 나사. 자, 이거 마찬가지 가공 같은 것 같은 거니까. 이것도 이제, 어차피 이게 같은 형식의 가공이기 때문에 다른 거 한 번씩 많이 피하시고 깔끔하게 올라가거든요. 해요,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건 치수가 잘 나오는지 정도는 필수입니다. 그래서 전체 거리를 잡아가지고 올라오는 98. 오케이. 그 다음에 파일 하나 잡아야 돼. 10, 16. 여기 값은 98에 16 정해주시고, 도나 보시면 아시겠지만 10mm, 16mm, 98. 자, 이런 직접 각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선박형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